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, 권가네농장입니다. 자, 여러분 지금 잘 보이시죠? 잘 안 보이실 거예요. 이게 누워있는 벌레라고 해서 누, 누에입니다. 누에가 지금 이제 이게 오월 사일 날 알에서 깨어나고 지금 이제 오월 칠일이니까 오늘 사 일째 지금 첫 잠을 자고 있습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다. 최대로 당긴 거거든요. 화면을 한번 보십시오. 이게 지금 자고 있는 거고요. 이렇게 지금 꾸물꾸물꾸물 뭐 벌레라고 하는데 누, 천사입니다. 이건 옛날에 이게 입는 누에에서 옛날에 뭐 여, 여기서 이제 명주실을 뽑고 비단을 만들었잖아요. 지금은 이제 먹는 누에로 이제 변했습니다. 입는 누에에서. 그래서 지금은 뭐 당뇨나 혈압, 뭐 면역력 강화, 뭐 눈의 건강에 좋다고 해서 지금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 누에가, 여러분들 이 누에가 지금 잘 커야 되는데 지금 이제 사 일째라 잘 안 보실 거예요. 꾸물꾸물꾸물 하잖아요. 지금 자, 땡, 더 당겨 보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한번 보세요. 어떻게 보면 징그럽기도 하고 그러죠. 근데 이건 절대 사람한테 해는 끼치지 않고 모든 걸 다 주고 갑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누에를 천사라고 부릅니다. 자, 지금 첫 잠을 자는 거예요. 이 첫 잠을 자고 나면 이제 오늘이나 내일 아, 아침에 깰 건데, 그때 이제, 이제 여기선 잠을 자고 나면 또 허물을 벗습니다. 누에가. 그래서 이제 누에는 사잠 오령인데, 이제 이 허물을 벗고 나면 이제 첫 잠에서 깨어난 게 알에서 깨어났을 때 일령이고, 이제 첫 잠을 깨고 나면 이령이 됩니다. 자, 그런 과정입니다. 자, 한번 보십시오. 자, 자, 이제 이러면 이달 말 정도면은 이십 일 정도면 사잠 오령이 다 끝나고, 이제 오령 삼 일 누에라고 해서 그때는 이제 백옥잠이라고 해서 그때는 이제 누에 환으로 만들어서 동결 건조를 시켜서 환을 만들어서 이제 당뇨나 혈압에 쓰이고, 또한 이것이 이제 오령 삼 일 지나고 이제 한 육 일 정도 지나면, 오령에서 육 일 정도 지나면 이제 그때는 입에서 이제 씨를 품습니다. 씨를 품으면 그때는 이제 누에가 이게 흰색에서 몸에 이제 빨갛게 색깔이 이제 변합니다. 그래서 홍잠이라 그래서 홍잠은 또 치매 예방에 좋다고 그래서 홍잠으로 또 쓰는 사람도 있고, 또 거기서 씨를 품고 이제 누에가 꼬치를 짓습니다. 꼬치를 영상에 이제 사면에 좀 나갈 때 누에 꼬치를 지면 그 안에 번데기를 만들고 꼬치도 만듭니다. 그래서 꼬치로 먹는 사람, 이게 누에 꼬치로 쓰는 사람도 있고, 또 그 안에 번데기를 또 먹는 사람도 있습니다. 국산 번데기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누에는 다 주고 갑니다. 인간한테 해를 끼치지 않는 벌레이고 인간한테 이로운 것만 주고 가는 누에입니다. 자, 몇 번 더 영상을 올리실 테니까요. 오늘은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영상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